네, 실루엣 소프트랑 울쎄라 받기로 했었어요. 저는 그 카메라에 비출 때 아무래도 깨끗한 피부를 많이 보여줘야 되다 보니까 트러블이 많이 나면 안 되고 매끈한 얼굴형을 많이 신경을 쓰고 있어요.
시술이 이제 진행이 되는데 막상 누우니까 이제 실감이 오시나요?
네. 네, 지금 많이 긴장되고 있어요.
이렇게 받아보니까 또 어떠세요?
아까 받을 때는 약간 얼얼해가지고 말을 못하겠어요. 좀 촉촉해진 느낌은 있어요.
관리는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할 계획인지.
지금 말씀해주신 것처럼 재생밴드를 며칠간 붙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세안이나 이런 것도 살살 해가지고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
오늘 이렇게 시술 마치셨는데 이제 다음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?
네. 오늘 시술 받은 거 잘 관리해서 이제 다음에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긴 남한산성에 위치한 에제르 카페입니다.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지고 눈도 많이 내렸는데요. 눈이 많이 와서 그런지 분위기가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.
뭐 드실래요?
아, 저 자몽차.
자동차요?
네. 아직 시술 끝난 지 시간이 많이 지난 게 아니라 따뜻한 음료로 몸을 녹여줘야겠어요.
오늘은 시술 5일차입니다. 아직 이렇게 테이프를 붙이고 있고요. 붉은기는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. 붓기 관리를 좀 신경 써서 그런지 제가 원하는 윤곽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. 시술하고 나서 가장 큰 변화는 자신감이 많이 커진 것 같아요. 모델 미팅이나 촬영, 오디션을 가도 자신감이 더 늘어난 것 같아요. 자신감이 늘어나니까 섭외 결과도 좋고 사진 촬영 결과물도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.